자, 시작하겠습니다. 주말 저 재밌게 해볼게요. 안 다치게 화이팅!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으쌰. 아, 나이스 컷. 이게 핸들 할게요. 자, 노라. <laughs> 아니야. 그래요. <laughs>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laughs> 아, 잘 뺐다. 아. 오이, 나이스 아빠. 마무리, 마무리. <laughs> 괜찮아, 괜찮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괜찮아, 괜찮아. 플레이. 아, nice cut. Nice cut, nice cut. 자, 노란팀 마지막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 파이팅! 오케이, 노란볼 할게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마무리. 일반 타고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패스 주고 할게. 패스.
저거 땡길 준비.
Nice, nice.
빨리 벌려, 빨리 벌려.
앞에. 내 실수 맞다. 딱 긁었다.
땡길 준비.
땡겨 준비. 따로 뒤에.
아씨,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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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나 힘들다 이제.
저희 팀 괜찮아요.
아, 나 너무 힘들다.
아, 된다.
저희 팀 괜찮아요.
된다.
아, 주지. 아유, 다 받았는데.
돌고.
여자.
다시. 어, 안 들어갔구나. 아, 미안하다 진짜. 이건 내가 생각할게. 왜 우리 볼이네.
아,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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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아, 진짜 결정력 없다. 서운하다, 서운해.
나 이제 축구 안 해. 나 그만둔다.
아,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가운데 하나.
형 계속 나와야지. 나와 나와 나와.
하나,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찾으면 돼.
아, 나이스 컷. 아, 잘 봤다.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좋은데? 와, good 패스. 아, 패스 좋다. 아, 패스 너무 좋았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조심, 조심. 자, 뺐다 할게요. 오케이, 발 조심할게요, 발 조심. 자, 저희 안 다치는 선에서 재밌게 할게요. 자, 플레이.
전환.
어이. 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혼자 와.
너한테 마지막 경기, 마지막 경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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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마지막 경기예요, 마지막 경기. 자, 한 번 더 나가면 키퍼 교체할게요. 플레이. 어이.
사이드.
어이. 오케이.
아, 나이스 마무리 good.
Good, good. 노란볼 할게요. 자, 키퍼 교체하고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키퍼 다음 번 할게요.
하나 당겨도 돼.
자, 플레이 할게요. 자, 안 바꾸실 거예요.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어, 키보 교체 준비야 나가야 돼. 재훈장 나와.
<laughs> 네, 자, 플레이 할게요.
재훈아.
어이, 잘 찍었다. 와하, 나이스. 아, 수비. 안 돼.
해봐, 해봐. 아, 형 저거 바로 찼어야지.
자, 코너 할게요, 코너.
못 넣으면 뭐라니까.
오케이, 저희 녹화 중입니다. 녹화 중입니다. 말 이쁘게 할게요. 플레이. 아, nice clearing. Nice, nice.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니, 축구 같다, 축구 같다.
올려주지.
미안, 미안.
혼자 해 자꾸.
자, 플레이.
올려, 올려, 올려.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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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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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laughs>
아, 까비, 까비.
나이스 클리어.
가져, 가져. 한 명 가져, 한 명 가져.
오.
야, 약간 깊게 하는 게 보였다.
아, 오후에 대표님이 재밌게 치는 팀이라고 응원해 주셨네요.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제가 뒤에 갈게.
아니야, 이거 돌려주려 했다가 다 떨어져가지고.
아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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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파란 볼 할게요. 제 노란 발 맞으셔가지고. 네.
3, 4, 6번 3, 4, 3번 치고 6번 들어갔어.
네? 네.
6번 내려.
아이, 됐다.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좋다.
마무리! 좋아.
와, good, good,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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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패스 미션 좋아.
자, 플레이할게요. 자, 노란팀 화이팅 한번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보자, 해보자. 마지막 경기.
하면 좋아. 하면 좋아.
오랜만에 빡세게 좋아하네. 지가 힘든 게 아니고.
응?
오랜만에 뛰어서 힘든 게.
어우, 조심, 조심. 괜찮으세요? 자, 노란 볼로 조금만 뺐다 갈게요.
감사합니다.
예, 발 좀 덜 깊게 할게요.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재밌게.
야, 혼자다, 혼자다.
형, 가야 돼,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아, 까비. 아, 나이스 아빠. 자, 파란 거 할게요. 아, good 수비. <laughs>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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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laughs>
사이드.
아이, 좋다. 아, 까비. 나이스 컷. 어이, 아, 좋다. 아, 까비. 오케이, 어이, 발 조심, 발 조심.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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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아, 자, 파란 볼 할게요. Good 수비.
너무 힘들어.
Nice 킥. 아이, 킥 좋다. 자, 노란팀 올려야 돼, 올려야 돼.
받으러.
오케이.
맞아, 출전다. 아, sorry, sorry, sorry.
오, 어이, lucky 비키. 아, lucky 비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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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이러면 나 안 한디.
아하. 아, lucky 비키, nice, nice.
아, 이러면 안 해.
<laughs>
나 이거 유튜브 박제한다.
나 이거 축구 안 한다 이러면.
이게 승부 조작인 것 같은데.
얼마 먹었어?
<laughs> 자, 플레이 할게요. Nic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상대팀 치킨 사줄래?
아, 이거 진짜 이거.
노란팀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간다, 영차.
와, 뭐야.
어이, 잘 맞네.
아, 왜 이렇게 좋아. 와, 까비.
아, 저기서
야, 전개 좋았다. 까비, 까비, 까비. 자, 키퍼 교체하고 할게요. 키퍼 다음 번호 할게요.
민정이 나 진짜 이러면 나 안 한디.
키퍼 다음 번호 할게요.
영찬이 형.
자, 플레이. 자, 노란팀 마지막 경기 last 6분. 와, 까비. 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손 조심, 손 조심.
재호 막아줘!
어이, 아, nice 역습.
아니, 골키퍼 먼저 누워주면 누우면 안 되지.
아, nice 역습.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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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막을 수 있었잖아.
이도 내 뜻이야?
어.
아, nice 역습. 좋았다.
까비, 까비, 까비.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아, 서로 재밌다.
우리 하나 더, 우리 하나 더, 우리 하나 더.
플레이, 플레이.
파랑 하나 더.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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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st 4분, last 4분. <laughs> 오케이. 격려, 격려, 격려할게요, 격려.
격려가 안 됩니다, 선생님.
<laughs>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플레이.
멘트 잡아, 멘트 잡아.
어이, 좋았다.
한 번 먹어야 돼.
형. 호재, 이거 잘라줘.
아, nice, nice. 오이.
아유, 힘들어.
아이, good. 수비. 아이, 좋았다, 좋았다. 자, 파란불 할게요. Good 수비. 아이, 콜 좋다. 콜 좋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안 다치게. 아이, good 수비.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어이. 붙어! 까비, 까비, 까비. 자, 라스트 3분. 어이, good good. 자, nice clearing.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어휴, 살린다.
가져와 가져와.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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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반대 반대 그냥 반대 준비.
발조심. 아이, nice. 자, 노란불 할게요.
형, 드리블은 좋아. 진짜 마무리가
자, last 2분, last 2분. 노란팀 마지막 경기 last 2분. 뒤에 간다. 어이, 아, 가자. 오케이, 끝까지. 까비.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Nice cut. 아, nice cut. 자, 코너 할게요, 코너. 오. Nice, nice, nice. 자, 노란팀 하나만, 하나만. 한 개, 진짜 한 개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금만 더 화이팅. 힘들어, 조금만 화이팅. 자, 플레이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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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1대1 1대.
까비. 자, 플레이 할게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와, 까비. 와, 좋았는데. 종이 한 장, 종이 한 장. 까비. 아, 그림이었다. 까비. Last 1분. 까비.
아, nice, nice.
Last 1분, last 1분, last 1분.
1분 다시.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비가 너무
뒤에 내 거, 뒤에 내 거. 1번 내 거.
우리 1분 1분 1분. 호재.
이거 왼쪽
아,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노란팀 고생하셨습니다. 조끼 여기 받을게요. 파란팀 넘어갈게요. 빨간팀 들어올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